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지적도 모습이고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당진 석문면에 있는 장고항 국가어항으로 승격되어 접안시설과 방파제, 수산업 기반시설, 배후단지를 조성함으로써 수산업 전진기지와 해양관광지로 한층 발돋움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으로 매년 삼, 사월에 실치축제와 일출명소 왜목마을이 있고 바닷가 체험 활동하러 수도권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실정인데, 이 토지는 어항 조성지 접한 토지로 주변 시세보다 대폭 저렴한 토지로 향후 개발이나 투자성으로 손색없는 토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매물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석문면 장고항에 있습니다. 면적은 구백육십구 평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고 지목은 답과 임야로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의 입지는 수도권에서 약 한 시간 내외의 거리에 있고 송악 아이씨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석문 국가산업단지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 있어 배후단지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토지의 특징은 이 차선에 접해져 있고 국가어항에 접해져 있으며 왜목마을 해수욕장 근거리에 있습니다. 이 토지의 추천 용도는 개발용 토지나 또는 투자용으로 아주 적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토지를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지역도 한번 다시 보시고요. 아, 이 토지의 전체 현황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낮게 띄워서 전면에는 배수로 공사를 하려고 다 중단된 상황이고요. 이 토지는 예전에 매립을 완전하게 다 하였습니다. 토지의 형상은 아주 훌륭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옆면으로 현재 전후로 활용 중에 있고, 바닷가에 가깝기 때문에 또 국가항하고 접해져 있기 때문에 투자성으로도 아주 훌륭하겠습니다.
뭐 토지의 형상이나 이런 모습을 볼 때 뭐 자세한 설명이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 토지의 주변에는 어, 펜션과 유락시설, 횟집, 횟센터 이런 것이 많습니다. 토지 형상도 아주 훌륭하고 어, 구매 만점입니다. 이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